양팀 모두 운명의 한판을 앞두고 있는데요. 실리와 자존심 모두를 건 싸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South Korea against Ajax.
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대 아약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자, 열기로 가득 찬 이곳에서 두 팀의 진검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어, 팬들의 기대치에 부응할 팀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양팀 모두 물러설 곳은 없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두 팀의 위치를 알아볼까요? 대한민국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고요. 아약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겠습니다.
아라우오만큼 헌신적인 수비수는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스피드가 빠르면서도 피지컬에서도 엄청난 강점을 지니고 있거든요. 큰 경기에 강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스페인 리그 최고의 빅매치에서 그런 강점을 유감없이 발휘를 해줬죠.
그렇습니다. 팀 왔어요.
다시 한번 슛! 아약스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중요한 상황이에요.
머리에 맞췄어요. 골키퍼 선방. 람, 굴리트 잘 보고 있었네요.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찔러주는데요.
던지기. 대한민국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네.
헤더! 자, 넘어가 버렸습니다. 열렸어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슛!
때립니다. 대한민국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대한민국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즐라탄, 에, 골 감각이 살아있네요. 정말 멋졌습니다.
오, 쉽지 않은 슛이었는데 침착하게 잘 밀어넣었어요. 역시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않는 선수죠.
대한민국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아, 한 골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길 텐데요. 상대팀이 전술적으로 어떻게 대응할지가 중요하겠죠.
자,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받았는데요. 수비 따돌렸어요.
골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슛! 대한민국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연속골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돼. 아!
때립니다. 대한민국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펠레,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완전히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이런 각도로 슈팅이 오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리오넬 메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람, 아약스, 역습 찬스, 슛! 아약스 득점 성공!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앞으로 두 골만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아약스 앞으로 두 점 남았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벗어났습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차단됐습니다. 메시 중앙으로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피를로, 리오넬 메시, 굴리트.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파비오 칸나바로, 프랭키 데용, 후이 코스타. 공간을 봤는데요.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리오넬 메시 찔러줍니다. 아, 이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받았습니다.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슛!
아, 이거!
몰아붙입니다. 아약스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수비 라인에 걸리지 않으면서 제대로 밀어넣습니다.
아약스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받았어요. 슛! 골키퍼 선방! 자, 위험한데요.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메시! 리오넬 메시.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즐라탄. 낮게 깔리는 공. 굴리트. 루메니게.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요한 크루이프. 찔러줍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전반전은 계속해서 치고받는 양상이었는데요.
아, 양팀 모두 공격적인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거든요.
And if you do have a chance today, please take some time out to give your support to our Better Stadium
정말 멋진 전반전이었어요.
대한민국 삼 대 이로 앞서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Fund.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가레스 베일, 피를로 받았습니다. 아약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그대로 슈팅이 들어오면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
직접 슈팅! 흘러나왔습니다. 슛! 가레스 베일 슈팅 시도.
좋은 자세예요. 이런 적극성이 필요하거든요.
가레스 베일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루메니게 공간을 봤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던지기. 피를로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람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이어받습니다. 펠레, 파트릭 비에이라, 리오넬 메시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리오넬 메시 패스 빠집니다. 루메니게 끊어냈습니다. 프랭키 데용 끊어냅니다. 가레스 베일 패스 받아냅니다. 피를로, 호날두, 아, 찬스입니다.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압박을 해보는데요.
네, 맞습니다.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와!
헤더! 아약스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스코어는 동점이 됐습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루메니게 두 골을 기록합니다. 아약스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
헤딩! 아, 이걸 막네요. 굴리트, 리오넬 메시
뒷공간 노리는데요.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제치고 나갑니다. 메시,
오, 좋아요.
후이 코스타, 요한 크루이프 빠르게 나가야죠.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제쳐냈고 위험지역으로 자, 때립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좋은 선방. 대한민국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아약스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sixteen, Rui Costa.
대한민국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Number seven, Ibrahimovic. Number thirty, Messi.
슛! 대한민국 들어갑니다. 역전골! 대한민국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대한민국 한 발 앞서 나갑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아주 중요한 골이에요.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골, 이렇게 나오네요.
전방으로 갑니다. 호날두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비에이라, 굴리트, 비에이라, 피를로 패스로 이어줍니다. 주드 벨링엄. 자, 카운터 시도. 음바페
좋아요.
중앙으로 크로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좀 더 강하게 밀어붙여도 좋을 것 같은데요.
메시, 호날두
받을 수 있을까요?
측면으로 스루 패스.
대한민국으로서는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중단된 시간이 있었거든요. 선수들도 아마 예상을 하고 있을 겁니다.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어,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다. 베일 인터셉트합니다. 비에이라. 추가 시간 사 분인데요. 루드 굴리트, 람, 필립 람 크로스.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베일. 아, 코너킥 선언됩니다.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nine, Pele.
중앙 수비를 단단히 하는데요.
Number eight, Johan Cruyff.
어떤 전개를 생각하고 있을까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eighteen, number eleven,
오버헤드킥! 골키퍼의 선방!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Hazard.
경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한 골차 승리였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사전에 준비한 대로 경기를 잘 이끌어간 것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Please take this opportunity to pay a visit to our official store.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